안녕하세요. 아트코벤트 기초반 강사 엠에스에이치입니다. 이번엔 전신을 그려볼 겁니다. 먼저 얼굴의 위치를 잡아주고요. 그리고 이때 얼굴의 형태를 대강이나마 그려주시는 것도 좋습니다. 이제 얼굴을 다 그려주셨으면은 몸을 그리는데요. 제 몸 같은 경우에는 원기둥이 반반 나눠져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몸의 원기둥을 그릴 때 이제 완전히 원이 아니라 납작한 원으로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몸을 다 그려주셨으면 다리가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팔다리를 그릴 때 먼저 선으로 가이드라인을 잡아준 후에 살을 붙이는 식으로 그리거든요. 이게 저한테는 좀 더 편하고 쉬운 방법이어서 저는 그렇게 작업을 합니다. 이제 몸이 너무 앞으로 나와 있어서 살짝 들어가게 수정을 해줬고요. 이제 가이드라인을 다 그려주셨으면 거기에 맞춰서 도형화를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. 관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으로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. 팔다리는 원기둥으로 생각을 해주시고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이쪽 반대편도 똑같이 원, 원기둥, 그리고 또 원, 그리고 또 다시 원기둥, 이런 식으로.
이게 처음에 도형으로 먼저 그리는 이유가 사람의 형태로 그리면은 힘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도형으로 간략하게 그려주시고 그 후에 살을 붙이는 식으로 그려주시면은 쉽게 그릴 수 있어요. 그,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도형화를 먼저 그려주시고 그 후에 세부적으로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다리도 또 마찬가지로 팔이랑 마찬가지로 원기둥 그리고 또 원 그리고 관절 부분 원 그리고 이제 제가 봤을 때 비율이 조금 이상해서 얼굴을 조금 줄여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다리 부분을 좀 더 키우는 방법으로 해서 비율을 맞춰줬어요. 그 후에 이제 도형화를 다 그린 후에는 이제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켜주기만 하면 됩니다. 이때는 이제 자료를 좀 많이 참고해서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필요 없는 부분은 이제 지워주시고요. 도형화에서 이제 필요 없는 부분들, 관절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이제 지워주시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하다 싶으면은 그 부분 좀 지워버려가지고 다시 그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이제 그리실 때 너무 조급하게 그리시려고 하지 마시고 좀 천천히 진행을 해주시면 좀 더 괜찮은 그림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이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은 전신이 완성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전신이든 뭐든 간에 일단 자료를 많이 참고하면서 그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, 하고요. 좀 전, 그 참고 자료를 그리실 때 많이 보셨으면 해요. 이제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즐거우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